전산 처방 및 주사 리스트를 대조하여 투약 처방을 확인하고 주사 바코드를 출력합니다. 주사 바코드와 주사 리스트를 대조하여 투약 원칙 5 라이트를 확인합니다. 혼동주의 약물의 경우 주의 깊게 한 번 더 확인합니다. 손 위생을 시행합니다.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 주사용 증류수의 절단될 부위를 알코올 솜으로 소독합니다. 주사기로 항생제 1g 기준 주사용 증류수 5ml를 앰플에서 빼냅니다. 바이알의 고무마개를 알코올 솜으로 닦습니다. 주사용 증류수 5ml를 무균적으로 주입합니다. 분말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스럽게 바이알을 손바닥에 둥글리며 녹입니다. 바이알의 고무마개를 알코올 솜으로 다시 닦고 1cc 주사기로 바이알에서 0.1ml의 약물을 빼냅니다. 주사용 증류수 0.9ml를 채워 총량 1ml가 되도록 합니다. 주사기를 흔들어 약물이 잘 희석되도록 합니다. 주사기 약물 중 0.9ml는 곡반에 버립니다. 남긴 약물 0.1ml에서 다시 주사용 증류수 0.9ml를 채워 총량 1ml가 되도록 재희석합니다. 주사기를 흔들어 약물이 잘 희석되도록 합니다. 0.5ml는 곡반에 버리고 0.5ml만 준비합니다. 새로운 피내 주사용 주사침으로 교환합니다. 항생제 반응 검사용 시약에 주사 바코드를 부착합니다. 준비한 물품을 가지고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 및 손위생을 시행한 후 정확한 환자 확인을 시행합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정새싹입니다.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해 이름과 병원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노열매입니다.
병원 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1234567입니다.
대상자에게 피내 주사의 목적과 절차를 설명합니다.
항생제 투약 전 항생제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팔 안쪽에 피부 반응 검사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사 시 약간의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환의 좀 걷겠습니다.
대상자를 편안한 자세로 취하게 하고 적절한 피내 주사의 부위를 선정합니다. 손 위생을 시행합니다. 알코올 솜으로 주사할 부위를 안에서 밖으로 5에서 8cm 둥글게 닦은 후 완전히 건조시킵니다. 한 손으로 주사 부위의 위쪽 또는 아래쪽으로 2에서 3cm 떨어진 부위에 피부를 팽팽하게 잡아당깁니다. 다른 손으로 주사 바늘의 사면이 위로 오도록 하여 주사기가 피부와 10에서 15도의 각도를 유지하도록 잡은 다음 진피층에 주사 바늘의 사면이 들어갈 때까지 피내에 삽입합니다.
따끔해요.
피부를 잡아당겼던 손으로 주사기의 내관을 밀어 피부에 직경 약 5에서 6mm 정도의 낭포가 생길 때까지 약물을 0.05ml 정도 서서히 주입합니다. 주사 바늘을 빼낸 후 주사 부위로 약물이 새어나온 경우 거즈로 살짝 닦아냅니다. 낭포의 둘레를 볼펜으로 동그랗게 표시한 다음 투여 약명과 시간을 기록합니다. 결과 판독을 위해 15분 후에 방문 예정임을 알리고 주사 부위는 긁거나 마사지하지 않도록 교육합니다.
15분 후에 확인하겠습니다. 주사 부위는 긁거나 문지르지 마세요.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주사 바늘은 뚜껑을 되씌우지 않은 채 손상성 폐기물 전용 용기에, 알코올 솜과 주사기는 일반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립니다. 손 위생을 시행합니다. 15분 후 팽진과 발진 유무 등 피부 반응 검사 결과를 판독합니다. 5 라이트 피부 반응 결과, 대상자의 반응 등 수행 결과를 대상자의 간호기록지와 투약 기록지에 기록합니다.